전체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제일 추천하는 건 일단 그리고 나이 들면 두 가지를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랭킹스쿨 시청자 여러분, 응급의학과 전문의 최석재입니다. 반갑습니다. 건강검진은 여러모로 중요하죠. 의학자들이 미리 어떤 나이에서 어떤 질환이 가장 가능성이 높고 비용 대비 효율성이 높은지를 확인을 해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이 건강검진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몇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어떻게 해라라고 나오면 잊지 않고 확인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40대 위내시경이라든지 50대 대장내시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위대장 건강에서 위해가 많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20대, 30대는 사실 건강에 대해서 되게 자신하는 시기인데요. 근데 안타깝게도 현재 우리나라 30대에서 고혈압의 인구가 15%를 얘기가 나올 정도로 전 고혈압 상태까지 합쳐서요. 그리고 또 고혈압약 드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고혈압이 있는지 확인하고 또 당뇨 초기 상태가 있지 않은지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미리 그 전 단계인 대사질환의 제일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는 고지혈증도 확인하고, 약을 먹는 게 목표라기보다는 생활습관 바꾸는 거를 알고 바꿀 그런 어떤 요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알 수 있는 혈압 측정이라든지 아니면 당 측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HDL, 그다음 LDL 콜레스테롤 같은 lipid profile이라고 하는데 이런 검사들을 확인을 하고, 거기서 이상이 있다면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그래도 안 된다면 약을 복용해서 당장 응급한 합병증부터 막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혈압, 당뇨, 고지혈증에 대한 확인을 꼭 해라, 20, 30대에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혈압 같은 경우는 제일 무서운 게 혈관이 망가지면서 고혈압이 오는 거거든요. 혈관이 자꾸 좁아지면서 막히니까 그걸 보상하기 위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면서 생기는 출혈, 뇌출혈이라든지 아니면은 장간막 경색, 뇌경색, 심혈관 경색 이런 것들이 이제 무서워지는 거죠. 특히 우리 응급실에서 제일 무서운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심근경색 이런 것들, 심장 관상동맥 혈관이 완전히 막히는 질환도 혈압이 있을 때 굉장히 많이 올 수가 있고, 또 이거는 약으로 복용하면서 혈압을 낮춘다 그래서 안 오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혈관, 대혈관의 압력을 줄인다고 그래서 혈관 상태가 좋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당장 이 출혈을 막기 위해서 대혈관의 압력을 줄이는, 억지로 줄이는 것뿐이지 말초 혈관의 산소 공급과 노폐물 배출이 안 좋아지는, 혈관 좁아지는 건 해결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결국은 내 생활습관 개선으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혈압이 진단이 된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30대부터 지금부터 평생 혈압약을 먹을 수는 없지 않느냐, 나는 그래서 혈압약을 시작하지 않겠다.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요. 혈압을 일주일간 관찰해서 혈압이 계속 높게 나왔다 그러면 일단 혈압약을 써서 뇌출혈이라든지 혈관 박리라든지 이런 걸 예방을 하고, 그 다음에 생활습관을 개선을 해서 혈압이 저절로 낮아져서 더 이상 혈압약을 먹지 않아도 되는 상태로 만드는 걸 목표로 삼아야 됩니다. 그냥 혈압약을 먹으면서 아, 나는 혈압이 나았다라고 생각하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일단은 고혈당을 만드는 상태, 그 다음에 고지질 상태를 만드는 상태를 개선을 해야 되겠죠. 식생활에서 치면은 가공식품들이나 단순당들 있잖아요. 제일 대표적으로 빵, 떡, 면으로 대표되는 그런 가공식품들은 혈당을 빨리 올렸다가 빨리 낮추기 때문에 인슐린이 또 많이 나오면서 빨리 낮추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인슐린을 우리 근육세포들이 활용을 못하기 때문에 혈당이 높아지고 혈관에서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당을 많이 함유하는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아주 미세한 혈관들 끝에는 점점 염증 상태가 반복이 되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그러면서 압력을 높게 만들고 당은 조절이 안 되고, 이게 반복이 되면 이제 대사질환의 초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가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 거고요. 대사증후군의 끝에는 결국 암까지 있는 겁니다. 암을 대사질환이라고 잘 인식을 못하고 살고 있는데, 사실은 혈압 당뇨 걸리고 나서도 그냥 약 먹고서 난 좋아지고 있어라고 착각하고 있으면은 암에 이환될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진다고 볼 수 있는 거고, 뇌경색, 심근경색 같은 질환에 노출될 가능성이 점점 올라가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약만 먹고서 좋아졌다라고 착각하는 것부터 빨리 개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식생활 개선만이 답이다. 그렇기 때문에 초록색 채소 중심으로 식사하고, 밥은 가공된 껍질을 다 깐 백미가 아니라 현미 중심으로 식사를 하고, 빵, 떡면 피하고, 편의점에서 파는 가공식품들 피하고, 이것들을 기본적으로 해줘야 되고요. 또 이제 뭐 배달 음식 같은 거, 튀김 음식 같은 거, 이런 것들 좋아하는 습관들도 빨리 버려야 됩니다. 굉장히 우리 혈관에 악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들입니다. 저 안 먹어요. 근데 이게 밤 근무를 하고 나니까 또 직원들이랑 같이 관계에서 또 그런 게 있잖아요. 맨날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쑥 들어가 버리면 또 대화할 시간조차 없고, 그래가지고 앉아서 먹는 척 하다 보면 또 한 개, 두 개 먹는 일이 있어요. 가능하면 피해야죠. 집에서는 절대 안 먹습니다. 아이들이랑은 가능한 한 건강한 식사로 된 외식을 한 달에 한 번으로 이렇게 규칙을 정해놓고, 아이들이 뭐 크게 잘했을 때 한 번 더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좋은 상으로 쓰고 있죠. <laughs> 40, 50대는 위 대장 쪽의 문제들을 확인을 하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어요. 위내시경이 40대부터 2년에 한 번씩 권유하거든요. 국가건강검진에서. 물론 이제 뭐 위염 증상, 위궤양 증상 같은 거 있으면 당연히 소화기내과 가가지고 건강검진이 아니라 직접 내시경 받아보고 해야 되겠지만, 그런 증상이 특별히 없는데 건강검진을 하라고 왔으면 잊지 말고 소화기 건강검진, 그러니까 위내시경, 50대부터는 대장내시경 5년에 한 번씩 나올 거거든요. 그런 거 잊지 말고 진행하시고, 굉장히 불편한 검사잖아요. 위내시경 같은 경우는 수면 아니고 그냥 하려고 그러면 정말 힘들긴 하거든요. 가능하면 수면 아니어도 하실 수 있는 분은 수면 아니어서 하는 게 더 안전하긴 합니다. 왜냐면 수면하다가 조금 산소 수치 떨어지거나 이런 분들도 종종 있어가지고. 근데 그게 너무 부담스럽다면 수면 내시경 비용 조금 들어서라도 하시면 되고요. 대장 내시경은 그냥 하긴 힘들죠. 그래서 대장 내시경은 가능하면 수면으로 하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소화기계의 뭐 암이라든지 뭐 용종이라든지 심한 궤양이라든지 심한 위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찾아내고 치료하고, 그다음에 치료 끝났으면 생활습관 또 개선하고, 너무 맵거나 짠 음식은 피하시고, 너무 고단백 고지방식은 장 건강에 또 영향을 미치잖아요. 유산균 상태, 유해균과 유익균 상태가 잘 밸런스를 이루도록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셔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과일까지도 껍질째 먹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멜론까지도 껍질째 먹으라고 합니다. 키위 껍질은 물론이고 그런 것들, 참외 껍질을 기본으로 먹어주고요. 그런 것들로다가 아주 거친 섬유질까지 먹어줘야 장 건강이 좋아지거든요. 변 숨풍숨풍 잘 봅니다. 그런 상태를 만들어줘야 대장 건강 좋아지고요. 용종 같은 거 안 생기고. 그러지 않고 지금처럼 좌식생활 많이 하고 운동 부족인 현대생활 계속 유지를 하면 변이 장에 정체되는 시간도 길어지고 유해균 비율도 높아져서 점점 장 건강 나빠지고, 요즘 이제 기능의학에서 얘기하는 leaky gut syndrome이라는 게 있어요. 장의 유산균 상태가 안 좋아지면은 장벽이 뚫린다고 표현하거든요. 방어력이 떨어지면서 우리 몸에 있던 유해균들이 혈중으로 돌아다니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변의 트랜지션 타임, 장에서 머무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섬유질을 잘 먹어야 된다. 물과 섬유질, 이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건강에서 별거 없어요. 우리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라고 하는 3대 영양소만 챙길 게 아니라 그 외에 나머지 7대 영양소 중에 4가지를 최대한 열량은 줄이면서 많이 먹는 거를 목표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미네랄, 비타민, 그다음에 섬유질, 항산화 물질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물질들을 열량을 적은 상태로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러려면 이제 초록색 채소 많이 먹고 과일을 먹을 때도 가능하면 껍질채, 그냥 착즙만 해서 먹는 게 아니라 껍질채 가능하면 먹고, 이런 것들이 방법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장 건강도 좋아지고 위 건강도 좋아지고. 키위 잘 이렇게 손으로 씻어가고 스티커 떼고 잘 손으로 씻어가지고 우구적 우구적 먹으면 됩니다. 맛있습니다. 먹을만해요. 그 정도는. 저는 맨날 그렇게 먹고 있죠. 키위 껍질째 먹는 거 많이 좋아해요. 참외, 멜론 이런 것도 다 껍질째 드시면 좋고요. 포도도 가능하면 껍질째 드시고 씨도 씹어 먹고요. 수박도 씨도 씹어 먹고, 이렇게 whole food 다이어트 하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게 다 섬유질이에요. 우리 집에서는 수박도 겉껍질만 벗겨내고 나머지는 무채로 해서 먹어요. 하얀 색깔 다. 그런 문화들도 되게 좋습니다. 별거 없어요. 걷기 운동 많이 하고, 아니 계단 오르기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물 많이 드시고, 제일 중요한 게 섬유질. 섬유질 제일 중요합니다. 이 7대 영양소 중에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영양소도 없는 부분인데 장 건강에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섬유질을 자꾸 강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흰밥 먹지 말고 현미밥 먹고, 빵을 먹더라도 통곡밀빵 먹고, 이렇게 해서 섬유질 껍질을 먹어줘야 되고, 곡물만 껍질이 있습니까? 과일도 껍질 있잖아요. 껍질째 먹고 초록색 채소 많이 먹고 그러면 해결됩니다. 좀 어렵다 그러면 변비약보다는 변량을 늘리는 그런 제제들이 있어요. 먹으면 울컹울컹 해가지고 이제 변량 늘리는 그런 제제들을 차라리 쓰는 게 낫지 않을까. 변비약도 습관되면은 해결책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해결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차전자피 껍질인가 뭐 이런 것들 방법도 있고 그렇잖아요. 과일 주스를 먹을 때 껍질째 갈아서 섬유질까지 먹는 걸 목표로 삼아야 됩니다. 물론 진짜 꼭꼭 씹어서 본인 입으로 잘 소화를 시켜서 먹는 게 제일 좋은데, 과일을 또 당분이 또 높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는 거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ABC 주스라든지 ACC 주스라든지 이런 거는 단맛은 사과로 내고, 그다음 나머지 carrot이랑 뭐 비트를 먹는다든지 아니면 cabbage랑 carrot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은 당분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은 과일들을 먹는 거거든요. 그런 거 먹을 때도 껍질을 까는 게 아니라 껍질째로 다 갈아서 그렇게 해서 조금 퍽퍽해도 떠먹듯이 먹으면 섬유질을 섭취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ABC나 ACC 주스를 먹으려면 착즙 주스가 아니라 섬유질까지 먹어라. 그리고 저는 이제 거기다가 이제 맛으로 망고나 아니면 블루베리 같은 걸 추가해서 먹거든요. 그러면은 떠먹으면은 아이스크림처럼 먹을만 해요. 아침에 그렇게 먹으면은 아침 식사 대용으로 굉장히 괜찮아요. 이제 60대부터는 암 걱정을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암 표지자 검사라든지 남성 전립선암, 간암, 여성들은 유방암, 난소암, 갑상선암 이런 거 걱정하시게 될 텐데요. 그래서 그 각각에 맞는 초음파라든지 CT 검사 이런 것들을 걱정이 되시면 확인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있을 때 검사하는 거는 암 같은 경우는 늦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뭔가 이상하게 체중 감소가 6개월 이내에 내 체중이 10% 이상 갑자기 줄었다든지 이상하게 피로감이 심해진다든지 이럴 때에는 한 번쯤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빠르게 진단이 되기만 하면 암이라는 건 그래도 5년 생존율을 70%를 자랑하는 암 치료 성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빨리 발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초음파나 CT 방법을 권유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암 치료에서 중요한 거는 수술항암 방사선만을 최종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왜 그러냐면 수술항암 방사선이라는 거는 내 몸에서 암세포를 죽이는 치료, 공격적인 치료인데 그것만으로 내 몸에서 암세포들을 잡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큰 수술을 했다든지 항암제를 많이 오래 썼다든지 하면 면역력은 완전히 저하된 상태가 돼서 내 몸에서 하루에 5,000개에서 10,000개 정도 생기는 암세포들을 잡아먹을 수 없는 환경이 되어버립니다. 완전히 다 파괴된 그런 전쟁터가 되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어떤 균이 어떤 세포가 더 빨리 자라겠어요? 나쁜 세포들이 더 빨리 자랍니다. 그래서 내 면역력 상태를 올리려면 중심 체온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온열 치료라든지 찜질이라든지 반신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챙겨주고, 할 수 있다면 고압산소 치료라든지 이런 몸에다 산소를 강력하게 불어줘서 혈관 재생 효과도 만들고 조직 끝에 있는 산소 분압도 높여주는 이런 방법들을 활용을 해서 수비적인 치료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비타민C 항산화 치료라든지 글루타치온 항산화 치료, 그런 항산화 치료 방법들로 해서 암의 재발을 막는 그런 치료도 병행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성 대사질환의 하나인 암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대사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죠. 식생활 개선하고 운동 충분히 하고 이걸 같이 병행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암 치료할 때는 먹는 거를 조심해서 먹는 것보다는 열량을 좀 높게 먹는 게 맞지만, 그 항암 치료 끝나고 내가 재발을 방지하는 상태로 갔다면 그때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에 대한 예방과 똑같이 현미밥 중심으로 식사하고 초록색 채소 중심으로 먹고 과일도 껍질째 먹고 이런 것들 기본적인 거 해주면서 운동량 충분히 늘려가고, 근력 운동 해가지고 몸짱 만들라는 얘기 아니고요. 하루에 10,000보, 7,000보에서 10,000보 정도 걸을 수 있는 환경 만들고, 아니면 계단 오르기 10층 계단 정도 이렇게 해주고 이런 것들로 충분하거든요. 그런 거를 하라는 겁니다. 몸짱 만드는 거 말고요. <laughs> 몸짱 하시면은 오히려 너무 근육에 집중해서 단백질 음료 먹어가면서 그렇게 근력을 키우시는 거는 되레 수명에 큰 역할을 하는 텔로미어라는 게 짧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오히려 수명을 늘리는 것보다는 너무 에너지 대사를 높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건 좋지가 않고, 걷기나 아니면 계단 오르기 정도를 추천을 하는 겁니다.
기능의학 하시는 김경철 원장님께서 강의를 통해서 하신 얘기를 들었어요. 방송국에 가가지고 방송할 때 운동 잘하고 건강한 몸을 가지신 분들 이렇게 모시면 다 이렇게 울그락불그락하고 이런 분들을 모시는데, 사실 그런 분들의 DNA 상태 같은 거 조사해보면 오히려 짧아져 있다. 그게 왜냐하면 너무 많은 대사 능력을 일부러 키운 거잖아요. 몸에서 산소를 과도하게 많이 쓰는 환경을 만들면 그건 오히려 더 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항상 모든 것의 답은 중간에 있는 겁니다. 너무 과도한 한쪽이 아니라 중간에서 그 답을 찾아야 되는 거죠. 하중을 버티고 근육을 키우는데 목적이 있는 분들, 뭐 또 스테로이드 써가면서 이런 거는 보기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진짜 건강과는 조금 거리가 있고요. 젊은 분들은 조깅 정도, 아니면 연세 드신 분들은 걷기나 계단 오르기 정도를 추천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전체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제일 추천하는 건 일단 위내시경, 그리고 나이 들면 대장내시경 두 가지를 추천을 합니다. 저도 중학교 2학년 때 속앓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식사 후마다 항상 속이 너무너무 아팠었거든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 모르다가 중학교 2학년 때 내시경 검사를 받았는데 12지장 궤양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속 아프다고 와가지고 너무 걱정하면 아마도 학업 스트레스에 의한 위궤양, 12지장 궤양 가능성이 있으니 내시경 검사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만큼 우리 몸에서 과도한 스트레스 상황이 위와 대장, 12지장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귀신같이 수능 끝나니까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증상이 없어졌어요, 바로. 그런 거 보면 이제 자기도 모르는 어떤 학업 스트레스 같은 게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매운 음식, 짠 음식 많이 먹고 뜨거운 음식 많이 먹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위, 식도, 12지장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꼭 40대 이후가 아니더라도 그 전에라도 회식 많이 하거나 술 많이 드시거나 과도한 학업 스트레스나 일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 직장에서 사람 관계 때문에 고생하시면서 자꾸 핫번이라고 하죠. 막 뜨거운 거 올라오고 막 쪼이고 이런다 그러면 물론 심장에 대한 검사 한번 먼저 하셔야 되겠지만 심장 쪽에서 이상이 없다라고 확인이 된 경우에는 위 내시경 먼저 받아보시고, 40대 넘어서 흉통이 있을 때는 심장 쪽 검사 먼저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협심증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염 위궤양을 방치하면, 위염 정도는 뭐 방치한다 그래서 크게 문제가 뭐 될 거는 없지만 궤양을 방치했다가 큰일이 생기는 거는 궤양 천공이 있습니다. 위 천공되면 위 뒤쪽에 있는 복막에 염증이 생기면서 복막염이 되면 사망률이 4%에서 5%가 되는 위험한 상황이 돼요. 배 넓게 가르고 세척하는 수술해야 되고 안쪽에 꼬매줘야 되고, 12지장 궤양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 궤양이 있던 분이 갑자기 심한 복통이 생기면서 막 배에 힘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죽을 듯이 고통스러워한다 그러면 배 만져보는 순간 의사들은 아, 이거 혹시 빰빼구나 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는 거지. 빰빼가 뭐냐면 panperitonitis, 어디가 뚫려가지고 장 주위에 복막에 염증이 생겼구나 라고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정말 어떤 진통제도 효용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고통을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궤양 천공 사례일 때 그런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럴 때 이제 복부 CT를 찍어보면 장 주위에 공기가 떠 있는 거를 확인해서 진단을 할 수가 있죠. 응급수술 들어가야 됩니다. 항생제 세게 써야 돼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궤양이 있는지 진단하고, 궤양이 있으면 위산 저하하는 치료하면서 식생활 개선 빨리 하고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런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유전자 검사 항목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내가 어떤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지를 내 DNA 유전자를 염기서열을 다 분석해가지고 그 중에서 어떤 스위치가 가능성이 높은지를 확인하는 그런 검사가 이제는 100만 원대 이하에서 확인이 가능한 시대가 됐습니다. 물론 어떤 일부 질환은 유전자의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예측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그 비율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검진에서 어떤 걸 의심해서 유전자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건강검진에서 한번 긁어보자는 식으로 유전자 검사를 하는 거는 너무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늘리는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유전자라는 거는 그 유전자가 양성이라 그래서 그 질환에 무조건 걸리는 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질환도 몇 개 있어요. 예를 들면 브라카 유전자라 그래가지고 브라카 1, 2 유전자가 꺼져 있으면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유방암에 걸릴 가능성이 둘 다 꺼져 있는 경우 80% 가까이 된다 해가지고 안젤리나 졸리 배우가 유방을 전절제술하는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진짜 가능성이 되게 높은 유전자가 있는 반면에 40대, 40, 50대, 50 이런 식으로 조금 애매한 유전자들도 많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떤 거냐면 내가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그 유전자가 켜질지 꺼질지가 결정이 되는 유전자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전자가 네가 있다, 조심해야 된다 하면 그게 조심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걱정이 늘어나기 때문에 걱정을 늘리는 거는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요즘 전신 MRI 검사 같은 걸 하는 경우도 있어요. MRI라는 거는 이제 멈춰져 있는 장기, 예를 들면 뇌라든지 췌장이라든지 근육이라든지 이런 곳들을 검사할 때 쓰는 장비인데요. 이제 MRI를 찍는 이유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암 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조직의 덩어리가 암종의 가능성이 높냐 나쁘냐를 판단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뇌경색이나 이런 혈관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서도 검사를 하는데, 근데 그런 걸 다 검사하겠다고 MRI, 고가의 MRI를 전신을 찍어버리면 그거는 글쎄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고요. 또 우리 몸이라는 게 검사해보면 작은 작은 이상한 것들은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마다 걱정하면서 조직 검사하겠다고 다 이렇게 하면 그거는 오히려 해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 막 전신 MRI 검사하는 거는 비용 대비 효과적이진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추천하는 검진 항목은 요즘에 전신 CT도 있어요. 전신 CT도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특정하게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CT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흡연을 오래 하신 분들인데 증상은 없다 그러면 폐 CT를 같이 찍어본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소화불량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내시경 같은 거 이상 없고 그래가지고 확인차 건강검진 하는 김에 뭐 복부 CT도 찍어보겠다 이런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가족력이 있는데 증상은 없지만 나도 한번 찍어보고 싶다 해가지고 복부 CT 찍어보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그런 거 말고 전신으로 한번 긁어보고 싶다 이런 거는 방사선 노출 문제도 많이 심각하고 또 조영제도 쓰는 것도 알레르기 확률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전신 검사를 함부로 찍는 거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초음파는 그리고 MRI는 방사선에 노출이 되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조금 비용이 있어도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데, CT 같은 경우는 방사선을 많이 쬐고 검사를 많이 하면 할수록 뼈가 많은 부분을 찍을수록 방사선 양이 좀 늘어나거든요. 예를 들면 머리 CT에 비해서 복부 CT를 찍을 때는 6배에서 8배 정도 방사선 양이 높습니다. 특히 골반 쪽까지 다 찍을 때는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하면 CT를 너무 많이 찍는 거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요즘 CT 기계도 많이 좋아지고 조영제도 많이 기술이 좋아져서 알레르기 비율도 많이 줄어들고 방사선량도 대폭 줄어들기는 했어요. 그래서 응급실에서 CT를 찍는 것도 많이 부담이 적어져서 복부 통증이 있는데 조절이 안 되거나 아니면 간 수치, 췌장 수치 이런 거 높아져 있으면 확인차 찍어봅시다 하고 찍을 정도는 되는 정도로 많이 위해가 줄긴 했지만, 그래도 건강검진 때문에 막 전신으로 다 찍어버릴 정도로 그렇게 하기에는 좀 부담이 크고요. 특히 젊은 나이, 특히 소아에서 그냥 어디 잠깐 머리 부딪혔는데 홍란 정도인데 너무 걱정돼서 CT 찍고 싶다 이런 것들 조금 제어하는 게 좋습니다. 정말 구토했거나 정신 잃었거나 이럴 땐 당연히 찍어봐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데에 걱정된다고 다 찍는 거는 미래의 아이의 방사선 손상을 감안을 하면 조금 해가 더 클 수도 있다라는 걸 감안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검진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국가건강검진이 나왔을 때 미루지 말라는 거. 왜냐하면 건강검진 중에서도 하는데 좀 편하게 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위 내시경 대신에 조영제 먹고 그냥 위벽 촬영술 같은 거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정확도가 좀 떨어집니다. 내시경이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다 확인하고 궤양이나 이런 병변이 있으면 조직검사도 필요하면 할 수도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위 내시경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위벽 조영술 촬영하지 말고 내시경을 해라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그 외에 이제 건강검진 하는 김에 가족력이 있다든지 뭔가 위험 요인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담배를 오래 폈다든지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걱정이 되는데 아직 증상은 없다든지 이럴 때에는 그쪽에 관련된 검진을 하나 추가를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기 생활 습관에 맞는 항목을 추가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추천을 할 만합니다. 그리고 혈액검사에서 이상이 있으면 그거 그냥 넘기지 말고 내과에 가서 이런 검사 이상이 나왔으니 어떤 쪽에 대한 검사를 확인하고 싶습니다라고 말씀을 하면 복부 초음파라든지 간염 항체 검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을 추가로 할 수가 있고, 또 빈혈의 원인을 찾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찾으려고 건강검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진에서 이상이 나왔으면 그걸 무시하지 말고 내과 가서 한번 보여드리고 상담을 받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췌장암이 발견이 어려운 이유가 일단 증상이 초기에 없고 1, 2기 때 거의 없거든요. 췌담관이 막히거나 아니면 체중이 확 줄거나 주위 장기에 전이가 돼서 그 증상이 나타나야 증상이 확인이 돼서 복부 CT나 이런 거 찍어보고 췌장암이었구나 이렇게 진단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3, 4기에서 진단될 확률이 70%에서 80%가 넘는 정도로 진단이 늦는 암으로 유명합니다. 건강검진에서 확인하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항목이 뭐 초음파 같은 경우에 췌장 두부 정도, 머리 쪽은 조금 보일 수는 있는데 췌장 미부나 이런 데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후복막 장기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간이나 담낭이랑은 다르거든요. 그거보다 훨씬 뒤에 있습니다. 위로 또 가려져 있고, 그래서 초음파로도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CT를 찍어봐도 비조영 CT로는 췌장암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조영제 CT를 찍어야 겨우 보이거나 이런 정도라서 췌장암은 진단하기가 정말 까다로운 암인 것은 맞습니다. 만약에 건강검진에서 확인을 하고자 한다면 조영제 CT를 찍어봐야 되고요. 아니면은 췌장에 무슨 수치가 높아가지고 황달 같은 게 생겨가지고 검사할 때는 췌장 주위 MRI 검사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확인을 해야 돼서 되게 까다로운 문제가 있고요. 또 그거 갖고 확인 안 되면 PET CT라 그래가지고 당을 주사로 주고 당분이 많이 들어가는 조직이 어딘가를 확인해서 암종을 찾는 방법으로 찾기도 합니다.
그런 정도로 그냥 검진으로는 찾기가 어려운 그런 항목이 췌장암입니다. 췌장암을 걱정하고 검사를 한다는 게 조금 어불성설이기는 한데, 근데 실제로 응급실에서 속 불편하고 뭔가 기력 없고 체중 많이 감소했는데 뭔지 모르겠다 해서 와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CT 한번 찍어봅시다 해가지고 피검사에도 이상이 없었어요. 췌장 수치 조금 높을랑 말랑 뭐 이 정도? 그랬는데 CT 찍어보니까 췌장암이 떡하니 발견되는 경우가 실제로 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검진에서 확인 원한다 그러면 조영제 복부 CT가 제일 골드 스탠다드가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사실 건강검진 병원을 건강검진 수진자 입장에서 뭐 레벨을 보고 아 여기가 좋겠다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거의 없어요. 생각해 봤는데 그래도 그나마 앞에 있던 병원에서 건강검진실에서 자랑했던 것 중 하나는 내시경을 할 때 소화기내과 의사가 해서 이상이 있으면 바로 조치를 해준다는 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용을 조금 병원 입장에서는 줄이기 위해서 보통 소화기내과가 아닌 가정의학과 선생님들이나 일반인 선생님들이 검진 내시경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소화기내과 선생님들이 직접 검진 내시경을 하는 병원들은 이상이 있으면 바로 검사 사인 미리 받아놓고 검사 같이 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내시경 두 번 할 필요 없이 한 번에 검사까지 되는 겁니다. 특히 대장 내시경 같은 경우는 되게 고통스러운데 용종 있으면 그 자리에서 뛰어서 검사 나가주고 하면은 두 번 할 이유가 없어지잖아요. 그런 건 장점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평가해서 소화기내과 선생님이 운영하는 건강검진실이나 아니면 종합병원 건강검진실에 소화기내과 선생님들이 직접 하는 그런 내시경실을 한다면 그런 면에서 조금 장점이 있지 않을까. 뭐 초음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초음파를 많이 잡아본 선생님들이 진단율이 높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확인하면 좋고요. 또 CT 판독도 영상의학과 선생님들이 직접 판독하는 병원이 아무래도 효과가 있겠죠. 이상 있으면 바로 차트와 같이 비교해가지고 진단을 해주니까요. 그런 것들을, 근데 사실 수진자 입장에서 그걸 평가하고서 병원을 찾는 건 솔직히 좀 어려운 일입니다. 노인에서 암을 진단한다는 게 장점과 단점이 있거든요. 암을 초기에 진단하면 그거는 빠르게 치료하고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다음 내 생활 습관을 개선을 해가지고 암에서 재발 방지하는 그런 의지도 가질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빠르게 진단하는 게 의미는 있는데, 근데 그게 만약에 80을 넘어서 요즘 90세에서도 검사를 해서 암을 진단하는 경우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럴 때는 참 고민이 됩니다. 이거를 응급실에서는 암을 진단한다기보다는 암이 의심된다는 상태로 해서 조직 검사를 해야 되는데, 이걸 조직 검사하고 항암제 쓰고 수술을 하고 이런 거를 권유할 만한 것인가, 아니면은 이 정도 연세에서는 그냥 같이 간다, 그냥 암과 그냥 같이 간다는 의미로 암을 다스리는 개념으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건강검진을 하는 것보다는 증상이 없다면 그냥 모르고 가는 게 낫다는 얘기가 나올 수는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또 이상이 있는데, 증상이 있는데 그걸 또 무시하는 건 또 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연세가 들었다고 하더라도 증상이 있을 때는 검사를 받아야 되고, 거기서 이제 암이 진단됐을 때는 그때는 진짜 수술항암 방사선으로 내 면역력까지 확 낮추는 그런 치료를 하는 게 맞는가, 아니면은 수비적인 치료를 하면서 기회를 보는 게 맞는가는 암 전문의와 판단을 통해서 결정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좋은 질문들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유익한 질문들인 것 같은데 나이대별로 어떤 건강검진이 꼭 필요하고 왜 필요한지를 물어봐 주셨는데, 젊은 분들도 보실 거고 이제 건강 컨텐츠다 보니까 이제 50, 60대 선생님들도 보실 거 아닙니까? 그럴 때에 이 건강검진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인지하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 생활습관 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기회로 다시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남들이 같이 뭐 회사 생활 하느라고 어쩔 수 없이 술 마셔야 되고 어쩔 수 없이 회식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접대 목적으로 음주 같이 해야 되고 이러면서 내 건강을 잃는 것을 사회생활의 일환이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건 굉장히 내 몸에 대해서 무책임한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몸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꼭 술이 아니어도 좋은 관계로 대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회식 문화도 꼭 술로 2차, 3차 가는 게 아니라 식사 맛있게 하고 커피 한잔 하면서 차 한잔 하면서 아니면 와인 한잔 하면서 마무리하는 그런 문화들도 가지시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제안드리고 싶습니다.